네, 참으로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노율 노은이 너무 잘했어요. 우리 김재민 집사님 가정에 귀한 찬양 하나님께서 기뻐 받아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이것이 감사입니다. 감사 속에 찬양이라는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감사로 곡조 있는 기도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올려드릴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기쁘게 받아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맥추 감사주일에 우리는 지나온 육 개월을 돌아보면서 감사하고 앞으로 하반기 육 개월 하나님께서 해주실 그 모든 은혜들을 미리 바라보면서 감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을 우리에게 주시면서 감사의 제사, 이 감사의 삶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은 나를 영화롭게, 영화롭게 하나니라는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말씀 구절을 통해서 요즘 시대가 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못하는가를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존귀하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이 사회를 보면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기보다 점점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은 죄의 물결로 가득해지고 있습니다. 왜 이 사회가 이렇게 되었는가? 이것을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분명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사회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못한다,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지 못한다라는 것은 곧 왜 그렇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사를 드리지 못하기 때문이다 라는 말씀으로 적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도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지 아니하니까 하나님을 인정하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 찬양하는 삶을 살아가지 못하니까 불신 세상은 오죽하겠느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은 당연한 일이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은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라는 이 말씀은 어떤 말씀이겠습니까? 감사로 제사를 드린다. 한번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린다. 예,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 감사로 제사를 드린다라는 이 말씀은 감사로 하나님 앞에 그 모든 마음을 먼저 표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것 너무나도 귀하죠. 예배의 형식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우리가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물을 드리는 것, 이러한 이 형식, 예식 자체보다도 더욱 더 앞서서 우리가 간직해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감사하는 마음 없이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도 있습니다. 감사하는 마음 없이 기도할 수도 있고 감사한 마음 없이 감사의 예물을 올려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감사로 제사를 드린다라는 것은 먼저 우리 속에 하나님 앞에 감사한 마음을 품고 하나님 앞에 나온다라는 것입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린다라는 것은 나를 철저하게 죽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나를 철저하게 죽인다. 이것은 나를 철저하게 부인한다라는 말씀이죠. 한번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나를 철저히 부인하자. 예, 제사를 드리는 자로 번역되어 있는 이 히브리 단어는 희생 제물을 드리는 것을 말합니다. 구약시대 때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릴 때에 동물을 죽여서 희생 제물을 드린 것이 아닙니까? 그러니까 감사로 제사를 드린다. 그 감사의 희생 제물은 우리들 자신이죠. 그러니까 우리 자신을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죽이는 겁니다. 나를 철저하게 부인하는 것이죠. 그래서 나에게 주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신 것입니다. 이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나는 드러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이름만 높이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나의 힘과 능력, 나의 지혜, 나의 물질, 나에게 주신 건강, 나에게 주신 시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다. 이것을 인정하고 나를 인정하지 아니하고 부인하는 것, 이것이 감사의 제사를 드리는 모습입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린다라는 것은 삶 속에서 감사의 삶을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감사의 제사, 이것이 단순히 절기 때에 또는 예배 때에 감사 예물 올려드리는 것, 이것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감사의 제사, 이 제사는 삶 속에서의 영적 예배를 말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가를 분별하고 이 세대를 본받지 아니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나를 산제물로 올려드리는 감사의 제사입니다. 그렇다면은 어떻게 우리 삶 속에서 이 감사의 제사를 드릴 수가 있겠습니까? 저는 오늘 세네 가지 정도를 제시하고자 합니다. 먼저 주신 것에 감사하는 모습입니다. 한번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주신 것에 감사하자.
나에게 없는 것에 대하여서 원망 불평하지 아니하고 나에게 있는 것에 대하여서 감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무엇입니까? 대표적으로 구원의 은혜입니다. 값없이 우리에게 구원의 은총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을 살아가게 해주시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복락을 누리게 해주셨으니 참으로 감사한 일이 아닙니까? 이 구원의 은혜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하시고자 여러 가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이 무엇인가? 지금 이 순간 한번 돌아보십시오. 내가 살아있다라는 이 자체만 해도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아닙니까? 감사 제목이 아닙니까? 예배 지금 드릴 수 있다. 이것만 해도 얼마나 감사합니까? 누워서 제가 병원에 있으면서 온라인으로 제가 인도하지 아니하는 예배를 온라인으로 이렇게 누워서 예배를 드렸던 적이 있죠. 척추골절상으로 병원에 누워 있으니까 어쩔 수 없었죠. 그런데 제가 지금 이렇게 예배를 집례하고 하나님의 집에 예배당에 와서 교우들과 함께 예배할 수 있다. 이것 또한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하나님께서 일할 힘을 주신 것도 감사요. 가족을 주신 것도 감사한 일이요. 일할 터전을 주신 것도 감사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사명 주시고 사명을 감당할 그런 마음을 주신 것도 감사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신 것 찾아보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저도 개척의 모든 과정을 하나님께서 선하게 하나하나 인도해 주셨다. 이것을 생각하면은 감사하고 또 감사할 뿐입니다. 의정부 씨씨 대학생 여러분들이 우리 작은 개척교회에 이렇게 사박 오일간 합숙하면서 함께 전도하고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다라는 것, 이것을 생각하면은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복음의 열정을 가진 젊은이들이 있다. 이 사실만 보더라도 한국 교회가 희망이 있다. 이것으로 인하여 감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나에게 주어진 상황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헤아리는 것, 이것이 주신 것에 감사하는 모습입니다. 또 우리가 삶 속에서 어떻게 감사의 제사를 드릴 수가 있겠습니까? 한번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주실 것에 대해 미리 감사하자. 미리 감사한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선하게 응답해 주실 줄로 믿고 하나님 앞에 미리 감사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개척한 지 이제 두 달 되었죠. 작은 교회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포천 새소망교회를 통해서 우리 교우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아주시고 교회가 무엇인가 이 본질을 주위에 많은 한국교회에 새롭게 인식시키게 해주실 줄로 믿고 저는 감사하고 있습니다. 작은 교회이지만 지역을 섬기고 작은 교회를 섬기고 복음의 증인이 되고자 하는 우리 교회의 사명 서는 대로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고 역사해 주실 줄로 믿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가정, 자녀, 직장, 사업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선하게 인도해 주신다. 이것을 미리 생각하고 감사하는 것, 이것이 미리 감사입니다. 또 우리 삶 속에서 어떻게 감사의 제사를 드릴 수가 있겠습니까? 한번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 예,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는 나의 원하는 대로 기도 응답이 되어지지 않는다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선하게 인도해 주신 줄로 믿고, 그리고 앞으로도 더욱 하나님께서 선하게 인도해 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나의 기도대로 되지 아니하실지라도, 그렇게 되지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살펴볼 것은 한번 따라서 보겠습니다. 찾아서 감사. 찾아서 감사는 앞에서 말한 세 가지를 다 포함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감사의 제사를 어떤 측면에서 말했습니까? 주신 것에 대하여 감사. 두 번째는요, 주실 것에 대하여 미리 감사. 주실 것을 믿고 미리 감사하는 것. 세 번째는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 이것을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하나 다 찾아보는 것입니다. 나에게 주신 것은 무엇일까? 아, 그리고 앞으로 하나님께서 주실 것은 무엇인가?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 앞에 감사한 것, 내 기도 응답대로 되지 않았지만 그 모든 상황, 그 모든 형편을 감사의 제목으로 바꾸어서 해석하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나의 건강에 여전히 어려움이 있다. 그 상황을 어떻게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기도 응답을 왜 이렇게 속히 해주지 않는가? 이렇게 불평하지 아니하고 이 속에서 감사를 찾는다면 어떻게 찾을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 제가 원하는 대로 바로 회복이 되지 않았지만 이 가운데서 하나님을 더욱 바라보고 의지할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저의 연약함이 지속됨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병약함으로 인하여서 질병으로 고통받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이해하고 그들의 모습을 위하여서 또 그들을 위하여 중보기도 해줄 수 있는 마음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렇게 상황을 따라서 찾아서 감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찾아서 감사는 우리 삶 속의 모든 것을 이처럼 감사거리로 재해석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해석의 연속입니다. 나에게 다가온 현실이 감사하지 못하는 것 같은 현실일지라도 감사의 안경을 쓰고 보면은 다 감사로 해석되어지고 감사가 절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일주일 동안 이 말씀을 가지고 묵상하면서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의 모습, 이 모습을 나의 삶 속에서 적용하기 위하여서 한번 애를 써보았더랬습니다. 주신 것에 감사, 주실 것에 미리 감사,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 찾아서 감사, 이런 것들을 생각하던 중에 지난 월요일 날 아침에 서시찰 목사님 한 분이 전화를 주시고 그로 인하여서 통화를 했더랬습니다. 이분은 이 강대상과 뒤에 있는 주보장을 헌물해 주신 목사님이신데 전에 개척하는 교회 목사님 한번 소개해 주고 또 연결해 주시고, 그래서 제가 그 목사님 칠월 달 중에 한번 찾아가 뵙는 것으로 이렇게 일정도 잡았습니다. 그런데 다시금 저에게 전화를 주셔서 전에 이야기한 그 목사님 외에 두 분 목사님이 개척을 또 성공적으로 잘 하신 목사님이 계시다. 그러면서 또 연락처도 톡으로 보내주시고 또 격려의 말씀, 위로의 말씀도 해주셨습니다. 그러면서 한번 찾아가 보시면 좋겠다. 아, 다 찾아가지는 못할지라도 한번 그렇게 하면 유익할 것입니다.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런 말씀을 들으면서 감사하면서도 순간 저의 마음속에 안 좋은 생각이 잠시 스쳤더랬습니다. 목회는 나의 현장에서 내가 기도하면서 연구하면서 하는 것인데 지금까지 내가 조언을 구하고 찾아본 부분만 하더라도 족한 것이 아닌가. 내가 이 목회에 대해서, 개척교회에 대해서 경험은 해보지 않았지만 지금까지 이렇게 저렇게 조언을 구하고 또 내가 연구한 것만 하더라도 이 정도면 족하지 않겠는가. 그런데 이 사람 저 사람 또 계속해서 만나며 그렇게 할 필요가 있을까, 이런 생각이 잠시 몇 초 동안 스치고 지나갔습니다. 그런데 통화를 마치고 오늘 이 말씀 찾아서 감사, 이것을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를 적용해 보니 바로 감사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나를 도와주고자 하는 목사님이 내 곁에 이렇게 계시는구나. 이것을 생각하니 너무나도 감사한 것이 아닙니까? 하나라도 더 저를 도와주고자 한 분을 소개해주고 또 다른 분들을 소개해 주시는 이 마음이 너무나도 감사하게 다가왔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어, 내가 사정상 시간이 서로 맞지 않아서 찾아가 보지는 못할지라도 전화로 조언을 구하더라도 최소한 몇 가지는 내가 배울 것이 있겠다, 이런 마음이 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목사님께도 답톡을 하면서, 예, 목사님 전화번호 이렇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정이 예, 허락되면은 찾아가 볼 것이고 허락지 않더라도 최소한 전화로라도 조언을 구하고자 합니다. 목사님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니까 또 그렇게 이야기해 주니 감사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러니까 서로 감사하고 마음의 기쁨이 있게 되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감사하는 가운데 있다가 바로 이어서 감사하지 못할 장면이 제 삶 속에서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이 둔치 주차장, 편의점 아래에 둔치 주차장 위로 올라오는 그 길이 있죠. 그런데 그 부근 저 둔치 쪽에는 주차하지 않아야 하는 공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좁은 공간이기 때문에 차가 올라와야 되고 또 지나가야 되는데 둔치 쪽에 하천 쪽에 차를 정해진 이 노선이 아닌 곳에 몇 대 대어버리면은 그 짧은 좁은 공간에 지나가기가 너무나도 힘들고 또 위로 올라오기도 힘든 상황이 생깁니다. 그 공간을 제가 통과를 하는데 이렇게 감사한 마음에 젖어가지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감사에만 젖어 있다 보니까 평상시 같으면은 그 좁은 그 통로를 조심해서 백미러를 보면서 조심조심 이렇게 다 무사히 지나갈 터인데 저희 차가 크지 않습니까? 스타리아 차량인데 그런데 감사에 젖어서 그냥 그대로 감으로 가다 보니까 뭔가 걸리는 느낌이 나서 돌아보니까 뽑은 지 두 달 반밖에 안 되는 우리 스타리아 차량이 옆에 있는 차, 그 주유구 있는 곳을 이렇게 경미한 접촉으로 이렇게 <laughs> 접촉하고 있는 거예요. 야, 그러면서 이렇게 긁힌 자국이 내려서 보니까 있는 것입니다. 어, 감사했다가도 그 상황 가운데 감사를 놓칠 수가 있는 그런 장면이 연출된 것입니다. 그런 일들이 우리의 삶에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감사했는데 금방 돌아서서 감사하지 못할 일이 이렇게 많이 생긴다라는 것이죠. 그럴 때라도 감사의 제사는 찾아서 감사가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 이 상황에서 제가 어떻게 감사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게 제가 또 기도를 해드렸습니다. 그런 모습 속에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감사의 제목을 주셨어요. 어떤 것이 감사냐면은 제가 순간적으로 지나가면서 야, 여기 씨씨티비도 없고 보는 사람도 없고 경미하게 접촉이 되었기 때문에 혹 옆에 사람이 있었다 하더라도 접촉사고가 난지 아니했는지도 알 수도 없겠다, 이런 생각이 잠시 일, 이 초 나기도 했더랬습니다. 그런데 제가 바로 차를 세우고 이만저만해서 제가 차주님의 차에 이런 경미한 접촉사고를 냈습니다. 오셔서 제가 보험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보험 처리를 해드렸습니다. 그렇게 내가 뺑소니 하지 아니하고 양심에 따라서 접촉사고에 대한 뒤처리를 해줄 수 있었다. 이것이 너무나도 감사했더랬습니다. 그리고 삶의 교훈을 얻었습니다.
자만하지 말자, 아, 교만하지 말자, 항상 매사에 신중하게 생각하고 그렇게 살아가자. 그렇지 아니하면은 이렇게 경미한 접촉사고 난 것처럼 나의 인생에도 사고가 날 수가 있겠구나, 이러한 교훈을 얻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감사하지 못할 상황, 감사가 나왔다가도 불평이 나올 만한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감사의 안경을 쓰고 찾아보면은 감사가 절로 나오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모습입니다. 본문은 이렇게 감사의 제사를 드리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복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오십 편 이십삼 절 하반에 어떻게 말씀합니까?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무엇을 보이리라고요? 구원을 보이리라. 여기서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모습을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 행위를 옳게 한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뜻과 말씀대로 살아가는 모습이죠. 여기서 앞 문맥과 이어서 이렇게 이 이십삼 절을 해석하면은 감사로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모습, 주신 것에 감사하고 주실 것에 대하여 미리 감사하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하고 찾아서 감사하는 삶, 이것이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사람이죠. 성도죠. 그러한 자에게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구원은 영적인 구원의 의미가 아니라 삶 속에서의 구원입니다. 구원이라고 번역되어 있는 저 단어는 형통함, 그리고 삶 속에서 번성, 평안함, 건강, 하나님의 보호, 이러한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감사의 삶을 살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감사의 삶을 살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형통하게 해주시고 평안하게 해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기도 응답을 받게 해주시고 번성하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이러한 하나님의 복을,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면서 일주일 동안 말씀을 삶 속에 실천했으면 합니다. 이제 제가 권면드립니다. 저도 지금 이번 주간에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감사 노트를 어떤 노트든지 빈 노트 있으면은 하나 끄집어내고 거기다가 감사 노트 이렇게 제목을 붙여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잠자기 전에 한 일 분이라도 하루를 돌아보면서 오늘 감사의 제사, 어떻게 감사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다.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들었지 않습니까? 주신 것에 감사할 내용들을 적어보는 겁니다. 오늘 하루 내가 하나님 주신 것에 대하여 이러이러한 것들에 감사하다. 가족 주신 것, 건강 주신 것, 일할 수 있는 것, 이런 것들을 적어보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실 것에 대한 감사를 적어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를 적어보고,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 내가 감사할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 내가 감사의 안경을 씀으로 인하여서 감사했던 것, 또는 감사하지 못했지만 앞으로는 내가 그 상황이 똑같이 재현된다면은 내가 이렇게 해석해서 감사할 수가 있겠다. 이 그런 것들을 깨달은 것들을 적으면서 이런 것들을 깨닫게 해주신 것도 감사 아닙니까? 그렇게 찾아서 감사하는 내용들을 쭉 적어보는 것입니다. 그렇게 감사 노트도 적으시고 이번 일주일 동안 또 우리의 삶 속에서 감사의 제사를 드리기 위하여 필요한 것은 감사를 표현, 표현하는 것입니다. 먼저 가족에게, 그리고 교회 지체에게, 그리고 이웃에게, 직장 동료들에게, 심지어 처음 만나는 오가는 사람들에게도 감사할 거리가 있다면은 그것을 감사 표현을 해보는 것입니다. 가까운 사람에게는 가까운 사람에게 합당한 모습으로 표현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글로도 표현할 수가 있을 것이고 말 한마디로도 표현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가까운 지인에게는 감사의 선물을 하면서도 감사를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이것이 바로 감사의 제사를 드리는 모습이요. 이 모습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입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우리의 행위를 하나님 앞에 옳게 하는 감사의 삶이 될 것입니다. 그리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서 구원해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하나님의 복이 우리에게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